더 넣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
난 젠야타?
그것도 괜찮네요. 제냐타를 해서 차라리 저 랩대형한테 주면
생각해보시면
랩님한테 되니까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인내요.
이거는 아니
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함께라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.
어? 아팽님 이거 지금
야야 뒤에 트레이서.
계속 근접하는데 겐지 올라왔어, 겐지 올라왔어, 겐지 올라왔어.
심지어 바스티온이네. 이걸 어떻게 막지?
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。
방벽만 뚫으면 될 것 같은데.
안녕하신가?
남은 시간 60초.
아 제발.
本気を見せてみろ。
아, 나 죽었다 이거.
Go go go. 밑으로 떨어졌어. 라인 밑으로 떨어졌어.
남은 시간 30초.
나 당연히.
동시 처치. 남은 시간 10초. 추가 시간. 승리.
Thank you.